부산에서 버스 타고 지금 포항에 왔습니다. 제가 포항에 온 이유는 막걸리 양조장에 한번 방문해 보려고 왔는데요. 포항에서 제일 유명한 막걸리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온도 제어가 중요한 게, 온도가 십 도에서 이탈을 해버리면 늘어나는 효모 수나 균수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일어나 버려요. 근데 십 도 이하로 잘만 유지를 하면 증가 폭이 굉장히 줄어든다는 거죠. 증가를 하게 되면은 이제 몸에 좋고 좋은 유익균들이 많이 생막걸리 안에서 발생이 되긴 한데, 너무나 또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은 신맛이 빨리 일어나는 그런 막걸리로 가는, 한마디로 이제 유통기한이 다 돼가는 그런 막걸리로 빨리 빨리 다가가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온도를 얼마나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막걸리의 제품 질이 결정이 되는 거죠. 출고량은 하루에 약 육천 병에서 팔, 예, 육천 병에서 팔천 병 정도.
육천 병이요? 아.
포항에서는 이제 제일 많은 양을 생산하고 있고, 대구권 제외하고는 아마 어, 탑 안에 아마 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상자 같은 경우는 좀 전에 싣고 간 그 대리점들이 공상자를 또 갖다 놔야 우리가 또 생산을 하고, 옛날에는 공병 같은 경우는 다 모아놨다가 재활용으로 다 이제 보내, 보내지게 됩니다.
아.
소주나 맥주처럼 세척을 해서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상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잃어버리게 되면 굉장히 손해가 많아요.
아.
한 상자 해봐야 일, 이만 원인데 상자가 칠천 원이거든요. 잘못 갖다 줬다가 이걸 회수를 못하면 파나마나 하는 그런 손해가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우선 생산실 먼저 올라가시죠. 여기서 방문자
그럼 편하게 말씀해 주셔도.
해썹 인증 시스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깥에 있던 이물질이나 그런 먼지들이 내부로 이입이 안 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먼지를 먼저 제거합니다. 손소독까지 마치고 나면 이제 완벽하게 입실이 가능합니다. 쌀막걸리를 일 차 담금을 한 다음에 이 차 담금을 해놓은 상, 상태예요. 이 쌀을, 고도밥을 효모가 먹으면서 부산물로서 이제 알코올을 뱉어내는 거거든요. 알코올 효모죠, 한마디로. 이 안에 알코올 효모가 가득해서 쌀이면 쌀, 밀이면 밀, 잡곡이면 잡곡, 찹쌀이면 찹쌀, 이런 것들을 먹이로 해가지고 부산물로서 알코올을 뱉어내는 과정들을 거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처음에 어, 담갔을 때는 도수가 한 육 도 정도 나온다면 그 다음 날은 팔 도, 십 도, 십이 도 기하급수적으로 쭉 올라갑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한 십육 도까지 올라가고 원액 자체가 십육 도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물을 타서 육 도짜리 술을 만드는 거예요.
요거는 아까랑 모양이 좀 다르죠. 이거는 이제 밀막걸리입니다. 옛날에 쌀로 술을 못 만들게 했어요. 그 정도로 술에 쌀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우리가 먹는 양에 비해서 술에는 엄청나게 쌀이 많이 들어가는데, 술은 식량이 아니잖아요, 사실. 식량이 부족하니까 쌀로 이제 못 만들게 법령이 생겼는데, 그러면 양조업자들은 그동안 만들고 있다가 방법이 없잖아요. 그 당시에 미국 때문에 이제 밀이 풍부했거든요. 그거를 이용해서 이제 술을 만들기 시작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역사는 거의 뭐 반세기가 다 돼가는, 반세기가 넘은 거죠. 저희 양조장이 처음 있을 때부터 이 술이 나왔으니까요. 그러니까 포항에서 제일 오래된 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밀막걸리가. 아까 그 발효시킬 수 있는 그 술의 씨앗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입국이라고 하는데, 누룩 방식과 입국 방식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는 이제 입국 방식이 좀 더 저희한테 맞는 것 같아서 양조장에서 계속 입국 방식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현대에서는 이렇게 입국, 입국 방식을 쓰는 양조장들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이거조차도 이제 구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손도 덜 들어가고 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좀 덜 들어가고, 그리고 시간 줄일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이거를 유지하고 보관하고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건데, 그런 기술들이 부족하면은 사실상 이거는 실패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삼 일 정도 걸리는데 그 삼 일 동안 실패할지 성공할지를 가늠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모험을 하는 양조장들이 줄어들고 있어요. 저희는 이제 포항에 유일하게 이제 이거를 직접 만들어서 밤에도 작업하고 새벽에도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우리만의 노하우나 그런 막걸리 맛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우리 막걸리 또 사랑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밤낮으로 관리를 하는 거죠. 지금 직원 네 명 정도 있습니다. 이전에는 양이 적어서 부모님하고 이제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을 정도인데, 그래도 <laughs> 양이 작업이 너무 많아서 아침 일곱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밥 먹는 시간 뭐 십오 분 정도 제외하고는 계속 일을 해야 되는 지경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일에 대한 너무 힘든 그런 트라우마가 생긴 거죠. 공장을 새로 짓게 되면은 정말로 좋은 환경에서 좋은 시설들을 다 갖춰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 지금 온도를 제어하는 과정입니다. 지금 포항에 지게차가 두 대가 있거든요. 둘 다 이제 저희 공장에 있고, 없습니다. 양조장에 지게차가 없습니다. 그 정도로 좀 양조장들이 다 이제 열악한 그런 분위기라서, 근데 저희는 이제 투자를 좀 과감하게 해서 효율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강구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직원을 이렇게 좀 줄일 수 있었고, 온도 제어 시스템 같은 경우도 아까 거기 밖에 있는 탱크를 이제 온도 제어를 하는데 컴퓨터로 일일이 다 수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컴퓨터로 할 수 있는 것을 야외에서 아니면은 해외에서도 충분히 이제 핸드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그냥 놔둔다고 이제 자기가 알아서 발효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돌봐주고 지켜봐주고 온도 제어를 해주고, 밖에 나가서도 온도, 온도 떨어뜨려야 되는 탱크는 또 떨어뜨리고 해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은 좀 돈이 좀 들어가더라도 어 자세하게 좀 마련해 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만들어진 술을 이제 생산하는 생산실입니다. 공병을 올려서 이제 세병을 하고, 병을 씻는 거죠, 한마디로. 고압으로 세병을 하고 들어가서 주입기를 통해서 술을, 술을 담아서 뚜껑을 막고 날짜까지 찍어서 그렇게 나오는 시스템인 거죠. 어, 저 정도 고압으로 세척을 해야 안에 이물질들이 혹시나 있, 있을지도 모르니까 어, 선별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위에서 그 걸러져서 내려온 술들이 각탱크로 들어갑니다. 밑에 밸브를 조정해서 여과망을 한번 통과하고 이물질을 혹시나 있을지도 모르니까 방비를 하고, 그리고 넘어와서 주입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마지막 검수를 거쳐서 아까 씻어놓은 상자에 이렇게 투입을 하게 돼요. 선명하게 날짜가 이렇게 찍혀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전에는 주입기가 없어서 고무호스로 이게 일일이 담고 손으로 위에 뚜껑 얹어가지고 드릴로 그거를 일일이 다 막았어요. 일 분에 백 병 정도가 나오거든요. 손으로 작업하면은 일 분에 아무리 빨라도 열 병 정도밖에 못 만들어요. 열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속도가 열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제 공장은 뭐 다 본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밀막걸리입니다. 도구막걸리라고, 여기가 포항시 동해면 도구리거든요. 그 당시에도 도구리여서 도구 양조장이었어요. 도구 양조장. 원래 동해명주가 아니라 도구 양조장이었는데 그때 당시에부터 이제 출시했던 막걸리인 거죠. 포항에 제일 오래됐고 저희 양조장에서 제일 오래된 막걸리죠. 밀로 이 막걸리 만든다는 게 과정이 너무 복잡하거든요. 쌀은 물 받았다가 빼서 불을 붙이면 그대로 작업에 넣어버리면 되는데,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밀가루를 이제 반죽을 해서 한번 찌고, 찌면 이제 빵처럼 이렇게 단단해지거든요. 그걸 이제 다 삽으로 퍼서 이제 분쇄를 또 다시 시키는 거죠. 그래야 이제 쌀알 크기만큼 분쇄를 시키면 원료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작업이 너무 복잡하고 힘들고 밀가루 자체에 또 효모가 또 자, 작용을 하거든요. 빨리 또 발효를 하게 되는 그런 쌀하고 차이가 일어나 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제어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뭐 거의 육십 년 넘는, 육십오 년 넘는 노하우가 여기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걸 제어를 할 수 있고 이제 출고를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동동주 같은 경우는 포항에서 최초로 쌀막걸리를 만든 게 이 동동주입니다. 그전에는 밀가루밖에 못 만들었고 쌀로 만드는 게 구십이 년도쯤에 법령이 풀렸거든요. 저희는 한참 전부터 연구를 하고 있었는 거죠. 그래서 풀리자마자 바로 출시를 할 수가 있었, 있었는 거죠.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쌀을 동동 띄워서 옛날 동동주의 그 운치를 좀 표현을 한 거거든요. 도구리에서 나왔다고 도구막걸리, 동해면에서 나왔다고 동해동동주. 이천구 년도쯤에 포항시에서 이게 맛이 이제 너무 좋으니까 포항시를 좀 대표, 대표하는 막걸리를 만들어보자, 그렇게 된 거죠. 포항시 하면 또 영일만 친구라는 그런 표가 전국적으로 또 알려져 있고 하기 때문에 영일만 친구라는 이름을 붙여서 포항 쌀로만 넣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기 일화가 있는데 영일만 친구 노래를 부른 최백호 가수님이 이거를 이제 홍보할 때 영일만 친구 노래를 마음껏 써라. 이거 같은 경우는 올해 출시가 됐어요. 백 퍼센트 포항 쌀로만 만들었고 보통 육 도입니다, 전부 다. 이 같은 경우는 십이 도예요. 한마디로 이제 알코올이 두 배로 들어가 있는데 그만큼 이제 바디감이나 알코올감이 굉장히 높아서 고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같은 탱크에서 나왔는데 둘 다 이제 누룩과 물과 쌀 말고는 이제 다른 게 안 들어가는 거죠. 감미가 전혀 안 돼서 굉장히 드라이한 맛을 느끼시고 어떤 안주에도 잘 어울리게끔. 막걸리가 삼겹살에 잘 안 어울리잖아요. 근데 십이 도 이 연오랑 같은 경우는 삼겹살뿐만이 아니고 뭐 양념갈비 그런 것도 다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바디감을 가지고 있는, 단맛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것과 어울려서 굉장히 페어링이 잘 되는 그런 막걸리예요. 그리고 이거는 육 도인데 요거보다 낮으면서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리고, 이거는 이제 뭐 고기나 이런 쪽까지 페어링은 안 돼요. 제가 제일 페어링을 많이 시키고 제일 즐겨 먹는 게 치즈예요. 치즈. 치즈랑 페어링 시키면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아, 나중에 드셔보시면 무슨 뜻인지를 아시게 되, 되실 거예요.